오늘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눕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어떤 악기를 주로 다룰 줄 아는지 아십니까? 예. 제가 악기를 여러 가지를 배워봤습니다. 기타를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색소폰을 배워봤죠. 예. 그런데 못합니다. 예. 두 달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clears throat> 왜 그랬을까요? 기타를 처음에 고등학교 때 기타를 배우는데 이게 쇠줄을 계속 잡는 게 손가락이 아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기타는 한 3주를 하니까 손가락이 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파서 더 이상 안 했습니다. 그때 제 친구는 기타를 계속해서 찬양 인도자가 되었고, 그 다음에 베이스 기타 아주 잘합니다. 전공을 베이스 기타로 했고 지금 현재 목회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 친구를 보면 부럽습니다. 기타를 그렇게 잘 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손가락 때문에 손가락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손이 아픈 걸 제가 견디지 못해가지고 하다가 포기했습니다. 색소폰을 좀 배웠습니다. 우리 한 44살 때, 그래도 그거는 이제 조금 오래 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교회 이제 장로님들하고 연습을 해가지고 성탄절 때 섰다가 제가 너무 망신을 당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안 만집니다. 이게 제가 그날 크리스마스 때 진행도 했거든요. 이게 색소폰 부를 때는 이 대나무 후드가 있어요. 이게 촉촉히 젖어 있어야 돼요. 근데 진행하는 동안 그거 그냥 빼놓고 했다가 이게 다 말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불다 보니까 막 삑삑 공룡 소리가 나더라고요. 근데 하다가 합주를 하다가 중간에, 아니, 5명이 하다가 중간에 2명만 하는 게 있는데 딱 쉬었더니 아, 그때 사람들 다른 소리가 아름답게 나는 거예요. 누가 실수였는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다음부터 안 하고 있습니다. 누님 집에서 색소폰이 잘 썩고 있습니다. 뭘 이렇게 한번 할래도 잘해야 됩니다. 끝까지 하면 그 고비만 넘어가면 어느 정도 이렇게 쫙 가속이 붙어서 가요. <clears throat> 우리 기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가 힘들죠. 기도의 자리에 나왔는데 10분 기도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기도도 이렇게 하다 보면 가속이 붙어요.
마치 이렇게 눈 하나 뭉쳐가지고 언덕에서 굴리면 이렇게 눈덩이가 커지듯이 기도가 처음은 시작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고 나면 나중에는 기도가 재밌어서 멈추기가 어려운 것이에요. 그런 단계까지 가기를 바랍니다. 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시기 전에 무엇을 먼저 말씀하시냐 하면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항상 기뻐해야 될까요? 먼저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 기쁨이 보이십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현장에는 끄덕끄덕 해주시고 아멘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항상 기뻐하는 그런 스타일이 못 됐습니다. 집안에 유전자가 어떤 유전자가 있냐면 미리 걱정을 땡겨서 하는 유전자가 있어요. 저희 아버님이 그런 유전자의 아주 대표적이었는데 비만 와도 먼저 밤새도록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지하실에 물 날까 봐. 물 난 다음에 고민을 해야지. 비가 내리고 있는데 물이 날까 봐 고민을 하시더라고. 소주를 드시고 다음날 속이 쓰려가지고 누워 계시고. 예. 근데 기뻐하는 것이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인 거예요. 뭐냐면 우리는 기도를 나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은 무엇이냐? 하나님은요, 기쁨이세요. 우리의 기쁨은 누구로부터 왔느냐? 하나님의 그 속성으로부터 우리에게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늘 기뻐하시는 거예요. 천지 창조해 놓으시고, 빛이 있으라 해놓으시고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거예요. 우주 안에 뭐가 메아리 쳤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웃음소리가. 믿으십니까? 이 짐승 중에요, 웃는 짐승이 몇 마리가 아니라 몇 종류 없어요. 그죠? 웃는 짐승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근데 우리 사람은요, 웃을 수 있게 하셨어요. 기뻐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웃을 일이 있어야 웃고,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 어떻게 맨정신에 기뻐하고 웃을 수 있습니까? 우리 형편을 보세요. 그러는데요. 아니에요. 참 저는 이 뇌를 생각하면 하나님이 신비롭다. 우리의 뇌는요, 기쁜 일이 있어서 웃을 일이 있어서 웃으면 당연히 뇌도 알지요. 그런데 기쁜 일이 없고 웃을 일이 없지만 일부러 기뻐하고 일부러 웃으면 우리의 뇌는 어떻게 생각한다? 아, 내 몸에 내 뇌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 이 주인인 우리 몸의 주인이 지금 기쁜 일이 생겼구나, 웃을 일이 생겼구나 하고 도파민을 내는 거예요. 에너지, 그 물질을, 아주 기쁜 그 물질들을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뻐할 일이 있어서 기뻐한다? 그게 아니라 기뻐할 일이 없어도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는 거고, 웃을 일이 없지만 우리는 기쁘기 때문에 웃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바뀔 줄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도 저에게는 오늘 위로가 안 됩니다. 그러면요, 그냥 외치세요. 무엇을? 하나님이 함께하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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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이거를 외치면 담임 목사 포즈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거 할 때 우리 목사님은 막 얼굴을 피고 하더라. 그 장면이 생각나면 저절로 웃게 됩니다. 여러분, 진리입니다. 진리. 낙하산하고 얼굴은 펴지지 않으면 죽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끈질기게 기도할 것을 많이 요구하셨어요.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예수님은 그냥 기도해라 이 정도로 말씀하신 게 아니라 끈질기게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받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끈질기게 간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냥 몇 번 기도하다가 멈춰버렸더니 그동안 그 중요했던 문제도 마치 우리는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멈춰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인 나태함이 오면 끈기 있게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아유, 기도해도 소용없대. 그럽니다. 여러분, 정말 기도해도 소용없을까요? 저는 절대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제가 가장 오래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은 저희 아버님이 예수 믿고 천당 가는 게 저의 가장 오래 했던 기도의 제목입니다.
40살 때 제가 40살 때 돌아가셨으니까 한 25년 정도를 기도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그런데 뭐 중풍에 걸려서도 아버지 예수 좀 믿읍시다. 그래도 너나 잘 믿어라. 왜 그 말은 내 귀에 들리는지 몰라요. 발음은 제대로 안 되는데도 너나 잘 믿어라. 우리 아버지 평생 하던 얘기 너나 잘 믿어라. 그런데 한 번은 그 한국에 이제 제가 또 나와서 우리 아버지 이제 병간호 하다가 어느 날 아버지 예수 믿읍시다 그랬는데 여러분 정말 그래 내가 믿을게 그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약 20년 동안 기도하던 것이 생각지 못했던 어느 날 응답되는 거예요. 근데 그날 아버지 진짜요? 그러면서 예수 믿겠다고 하시는 그 말을 제가 듣고 영접 기도를 따라 하세요라고 하고 그랬는데 저희 아버지가 놀라운 말을 하더라고요. 영접 기도를 다 하시고 내가 너희 어머니, 너희 엄마 죽는 날 내가 예수 믿기로 작정했다. 근데 교회 나가기가 창피했던 거예요. 그래도 중간에 이제 교회는 좀 나오셨어요. 몇 개월 그랬는데요. 어쨌든 아버지 마음의 그 결심을 처음 얘기하셨던 그날이 우리 아버지 중풍 걸려가지고 반신불수됐는데 말은 떠듬떠듬 하는데 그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하나님께 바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도 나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온 마음으로 부르짖을 때 만나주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쉬지 말아야 할까? 우리 첫 번째로 말씀드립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어제 좀 저는 어제 많이 좀 피곤했어요. 저녁 특강까지 끝나고 나서 그냥 뭐 노트 작업도 못하고 바로 그냥 쓰러져서 잤습니다. 제가 자다가 너무 힘들다, 숨쉬기도 힘들다, 숨을 좀 멈추자, 제가 그랬을까요? 제가 숨쉬기를 멈췄으면 오늘 여러분 저를 못 만났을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아무리 힘들어도 숨 쉬는 걸 내려놓지 않습니다. 숨 쉬는 걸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그를 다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무엇이다? 영적인 호흡이다.
산에 가는 거를 저는 예전에 참 좋아했습니다. 근데 산에 가면 참 좋은 게 있어요. 뭡니까? 신선한 공기가 있어요. 호흡을 깊이 합니다. 깊이 들어 마셨다가 또 내뱉고 하는 거를 그 나무가 마불창한 그 숲속에 가면 합니다. 영적인 호흡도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잠깐 잠깐 들숨 날숨으로 그냥 이렇게 잠깐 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호흡이 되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호흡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기도를 통해서 우리 그 폐부에, 우리 심장에, 우리 세포 하나하나에까지 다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여러분, 사무엘을 아십니까? 사무엘은요, 나중에 은퇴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한평생을 수고했지만 앞으로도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쉬는 것을 죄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를 쉰다라고 하는 것이 마치 호흡을 내려놓는 것 같은 그러한 죄가 되는구나라고 하는 것이 우리 마음에 와서 닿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면 호흡을 잘해야 합니다. 병원에도 가보면은 저는 병실에 오래 이렇게 있어 봤습니다. 제가 아파서 있었던 게 아니라 어머님 아파서 병실에 오래 있었고 아버지 아파서 병실에 오래 있어 봐서 저는 병원에 그 생리를 잘합니다. 숨 쉬고 있다고 다 숨을 쉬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숨을 쉬려고 하는데 숨이 안 쉬어져서 코에다가 호스를 넣어서 숨을 쉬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보셨죠? 영적으로 힘들어서 그런 것입니다. 호흡은요, 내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바로 영적인 호흡입니다. 호흡이 건강하게 되면 우리의 처음 상태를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질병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쉬면 안 되는가? 영적 에너지는 자연적으로 소모됩니다. 전기는요, 오늘도 제가 이 아이패드를 가지고 와서 여기서 여러분들과 줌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 아이패드는 제가 평상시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줌으로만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합니다. 그런데 좀 오래된 거라서 이틀밖에 못 갑니다. 갔다가 그냥 놔두면 사용하지 않았는데 게임을 하지 않았는데도 이 아이패드가 방전이 되는 거예요. 어젯밤에도 제가 다른 거는 못했지만 이거는 충전을 시켜놓고 제가 잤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고 지내면 여러분들 예전에 기도했던 그 역량이 계속 유지될까요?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고 있으면 계속 방전되어 가는 것입니다. 무기력해집니다. 나태해집니다. 왜냐하면요, 영적 에너지라는 것은 계속 소멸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 저는 그거를 스트레스라고 보지 않고 우리의 영적 전쟁이라고 보는 것이죠. 삶의 자기의 일을 통해서 받는 스트레스이건 어떠한 환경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이건 그것을 우리가 이겨나가다 보니 그 자체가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 환경이 나를 즐겁게 하지 않아요. 그 환경이 나에게 에너지를 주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스트레스라고 하는 것, 다른 말로 신앙적으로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도 나는 계속 그거와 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겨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소모되는 것입니다. 일상 속에 이런 일들이 계속 있는 거죠. 그러니까 탈진되어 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것 때문에 일어나지 못해요. 영적인 우울증으로 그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에요. 일어나야 돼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돼요. 만약 기도가 안 되시면 무엇을 해야 돼요? 저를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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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를 외치셔야 돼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믿음의 인물들은요, 좌절하기도 했지만 그들은 다시 하나님 붙잡고 일어났던 사람들이에요. 제가 된다를 외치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안 재밌나? 나만 재밌나? 제가 그럼 재미난 얘기를 해드릴게요. 된다를 외치고 났는데 우리 장 목사님 둘째 이제 사무엘 밑에 데보라가 들은 얘기인데 이게 너무 이제 다 공중파로 이제 나아가네. 데보라가 얘가 변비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푸푸를 해야 된다 그러니 가서 앉아서 해라 그랬는데 얘가 그래, 엄마 푸푸가 안 나와. 야, 아랫배에 힘을 꽉 줘. 배를 눌러. 그래. 데보라가 조금 있다가 화장실에서 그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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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를 생각하면 여러분 오늘 하루가 즐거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 에너지는요, 한 번 기도원에 갔다 왔다, 혹은 한 번 나는 진하게 기도했다, 그래가지고 3일 이상 못 가요. 3일 이상 못 가요, 여러분. 계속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원리를 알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입니다. 기도는 언제까지 그럼 계속해야 되느냐? 응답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기도를 쉬지 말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예, 끈질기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오면 여러분 몸도 반응을 하더라고요. 왠지 더 피곤해지는 거죠. 아, 오늘은 교회 새벽에 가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에요. 정하는 거예요. 나는 이 기도는 응답될 때까지 난 포기하지 않겠다. 끈질기게 가겠다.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싸움, 그것에 승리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모습을 보십시오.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이러 군대를 몰고 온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두려움에 쌓여서 모든 식솔들, 모든 재산들을 다 자기 앞에 보내고 얍복강가에서 그가 천사와 씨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붙잡는 것입니다. 씨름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우리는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뭐라 그럽니까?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내가 이걸 놓을 수가 없습니다. 천사가요, 해가 뜰 무렵에 그 야곱의 환도뼈를 쳐서 부러뜨릴 정도로, 그런데도 놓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씨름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껴안듯이 꽉 붙잡고 늘어지다, 단단히 달라붙다, 이러한 말입니다. 여러분, 씨름하다가 천하장사 싸움을 하는데 거기서 그냥 대충 하다가 내려놓는 사람 없습니다. 끝까지 붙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어디까지 기도하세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시련이 없어서 그냥 평안한 날이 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 제목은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계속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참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말로 기도는 영적인 노동이다라고 말합니다. 예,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기도를 쉬면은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맛볼 수 없는 것이겠죠. 영적인 노동이라고 할 때요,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노동을 하는 사람은요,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헛수고하는 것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이미 응답을 마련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